자, 우트가 깼기 때문에 약간 낚아준 거거든요.
네.
paTiTek 쪽으로.
아, 벤지피씨가 확인. paTiTek 기절봇. 오, 그런데?
오!
아, 근데 확실히 교전은 좀 더 봐야겠지만
Spike down A.
네.
잘 나왔어요 지금?
들어왔어요. 자, 아타캅탄.
와!
와, 아니 대박인 게 램프를 연막으로 가리고 저거를
야, 이러면 쇼트인 거.
와, 지나버리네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는 부가 너무
부.
네.
설렜나봐요.
<laughs>
FUT Esports 다 읽고 있는 상황이라.
네.
확실해졌죠? 흘려도 됩니다 이거는.
자, 예투제이.
흘리고 뒤부터
오! 자, 일단 RieNs.
벤지피쉬의 에임은 조심해야죠.
옆에서, 오!
오!
아?
오!
예?
아타캅탄만 남았어요.
2대1 지원봇으로 반해체 안 된 게 지금
아니 이게 이렇게 될게.
진짜, 진짜
다행이고요.
자, 내 시간적 여유가 아직은 있어요.
어운데요?
총알.
자, 아타캅탄.
자, 너가 해줘라 벤지야, 네가 해줘야 된다.
반해체하고 같이 싸울까?
보여줘.
그냥 끝까지.
와!
와, 벤지피쉬.
우와! 팀 헤레틱. 야, 대단합니다.
그 램프가 됐든 B window가 됐든 간에 되게 심플하게 그냥 셀프 연막 쓰고 막고 있거든요.
한 명씩. 자,
오!
아, 자.
예투제이. 자, 두 명 보냈어요. 오, 근데 이렇게 붙어요?
와, 우투 배짱 보세요.
와.
변수 만들려고. 와, 진짜 졌는데.
아, 대단하네요. 네.
예, 변수 만들려고
또 이거 내자로 살리고 마무리되면은 그냥 1, 2라운드 진 거는 해프닝이거든요.
네네. 자, 근데 하러 갑니다.
불러내고
Last player standing.
아, 하지만 미스터 펄른.
아, 총을 오!
와!
<laughs> 야, 예, 이게 이것도 그러니까 이제 뭐 추적기를 바로 쓴 건 좋았어요.
와! 뭐 이 정도면 만족할 수도 있겠는데요.
이런 게 FUT Esports가 좋은 거거든요.
와,
아, 근데 <laughs> 리엔스가.
와.
야, 근데 이 와중에 저기를 확실히 이게 지역마다 스타일이 너무 다르긴 하네요.
네.
예, 예전에 정말 그
와!
와, RieNs.
와, 리엔즈 얘기합니다.
Down B.
저 형님들 죄송한데.
네.
<laughs> 야, 무리한 플레이 올 거니까 일단 기다리자.
그리고 지금 결론적으로 푸디스포츠의 공격 전개 자체가
Last player
와우.
영역에 기반하고 모든 사이드 주도권을 좀 이제 정보를 얻은 다음에 판단을 내리다 본 램프 쪽과 욕탕에.
standing.
근데 결국에는 욕탕에 있는 걸 찍긴 했는데, 야, 이거 부 선수가 견딜 수 있나요?
와우. 자, 동보 나 그대로 예투제이.
아.
야, 부도 흔들리죠. 이걸 와, 이 턴을 만들었어요 지금 푸지.
자, 그러면 이러면 뒤쪽 뒤에서 아탄캅탄이 총기까지
이러면 부 뒤통수가 이제는 뜨끈하죠. 여기. 예.
One enemy remaining.
와,
가져옵니다.
와.
자, 트리플로. 자, 벤지피시 혼자 남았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요동봇 그대로 아타캅탄이 정리.
제로 포인트를 일부러 욕탕 쪽으로 페이크를 두고 B로 뛰는. 그러니까 이건 앞라운드와의 연계되는 심리전이에요.
와우.
자, 아, 이건 일단 벤지피시 구덩이를 B 사이트에
이건 버티는 구덩인데 머리 위에서 오!
와! 잡아냈습니다. 벤지피시. 하지만 아타캅탄 바로 구덩이 내려갑니다.
자, 그래서 꼼꼼하게 좀 살피면서 추적기로 바깥쪽에 있는 거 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명의 위치
와.
와, 오늘 뭐야?
아타캅탄!
아니, 와.
아타캅탄!
원탭이
와.
자, 이번에는 롱 쪽으로 두 명. 살짝 봤습니다. RieNs.
이게 또 결국은 오!
오, 이거 <laughs>
와, 근데 이걸 가네요, 그냥.
무력화 명령 믿고
예.
잡혔지만 아, 믿고 근데 아래쪽에 우트와 RieNs.
오!
와, RieNs!
RieNs!
와!
이번엔 RieNs 턴.
야, 진짜.
에임으로.
예. 나름 공격 준비는 되게 잘해온 것 같아요.
와, 이거를 또 추적기 사운드로 욕탕 강하다.
예.
아, 조용히. 자, 시네즈 선수가 아이고, <laughs> 근데 큐엑스 커버.
지금 paTiTek의 반응만 봐도 상상도 못한 거예요, 이거.
자, 우트 선수 데미장식인데요.
어?
안 들어가요.
우트가 원래 이럴 때 한 두 명씩 데려가면서
그렇죠.
그러게요.
변수를 만들었거든요. 근데 오늘 우트는 오히려 잠잠합니다.
오! 두 명밖에 남지 않은 Team Heretics 아타캅탄.
또 아타캅탄.
안 져요, 그냥. 두 명씩 거기에 고립될 바에는 그냥 욕탕을 버리는 것도 방법이에요.
오우, 네.
아,
아하, 자, 일단 요동보
이러니 못 막아요. 못
어?
때문에 크랙스.
막아요.
아, 부가 일단 뭐, 두 명 잡아줬어요. 자, 화운까지 파티텍입니다.
다 찍혔어요.
자, 안 보여요, 시네들. 자, 벤지피시 그리고 RieNs 기회가 왔습니다. 아타캅탄.
아, 아니 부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 <laughs> 와.
자, 어디로 뺐는지 정확히 몰라요.
설마.
설마 꼬챙이? 오.
아, 체력이 없어요.
아니 이게 오늘 워낙에 아타캅탄이 매서웠어가지고 혹시나 했습니다 이거.
네.
오?
둥글게?
잠깐만요.
묘수.
둥글게?
잠깐만요.
묘수!
돌아가요? 아, 지원보 그만 풀래? 자, 이렇게.
아! <laughs>
아!
아, 결국에는 <laughs> 리엔즈에게 아, 잡히게 됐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상대가 A를 빨리 돌았다 그러면 그냥 A는 던져주고 나서 retake를 해야 되는 거고, 이러면 기회가 열리거든요.
자, 들어와도 시네드 일단 벤지피시에게 잡혔고 구덩이까지 펼쳐집니다. Team Heretics의 구덩이입니다. 자, 피시 예투제이가 근데 paTiTek 들어가면 안 되겠네요.
어어어.
자, 우트.
아, 네. 그래도 크게 돌 때까지 팀원들이 너무 잘 견뎌줬어요.
네. 자, 근데 아타캅탄 3대2.
야, 근데 오늘은 진짜 제가 봤던 그 어떤 경기보다 아타캅탄이 좋긴 해요.
와, 네.
네. 내가 무조건 사이트 들어가 줄게 인 건데 하나가 없어서 이거 잡아야 돼요?
여기까지. 자, 오,
와, <laughs>
와!
이거를 그래도 우트.
바로 얘기합니다.
네.
응, 아니다.
나야. <laughs>
상태가 안 좋은 건 너다. <laughs>
<laughs> 나를 잘못 봤다.
예.
자, 이제 삼성과 함께 들어갈 준비. 하지만 paTiTek 걸리지 않았고 우트까지.
야.
자, 이렇게 무결점으로 벌복과 함께. 자, 뒷부분까지.
그냥 나쁜 심리는 아닌데, 와, 연계!
자, 포박.
아니 제로 포인트.
와,
우와!
와!
좋은데요?
뭐죠?
아니 지금
자.
트리플 지워줄게.
우와!
와! 뭐, 야, 갑자기 우트 컴백!
이게 인류죠. 남들은 구슬 먹어서 데미 장식을 쓰지만 나는 킬
야. <laughs>
킬로!
먹고 데미 장식을 누른다.
나 그리고 여기 왔어.
그리고 지금 되게 좋았던 게 뭐냐면은 요거 또 이게 맞아요?
와.
와, <laughs> 이거.
욕탕 입구에 포박과 연계로 스킬로 지우고 들어가는 거라.
네.
야, 이게 총이 짧을 때는 최고의 러시긴 했는데 좀 더 봐야겠는데요?
오.
근데 미스터 펄른 이거 사고 냅니다.
와.
아, 와, 다 이겼다고 생각을 했습니다만.
급해요.
어.
예, 그래도 하나 다행이에요.
와, 한 명은 봤어요. 예.
또 잘 긁어놨어요 지금 체력이.
예.
그러게요. 자, 많이 없습니다.
야, 예투제 센스!
와.
일부러 연막 안에서
예, 총구 안 보이게 옆에 바라보면서.
아, 예, 주세요. 하지만 리엔.
그 잘 쏘는 선수들은 아니거든요.
아, 네. 자, 부선수 엘보, 엘보.
근데 또 부가 침착할 때는
오!
와.
연막샷?
귀체?
야, 거의 찍고 쏘는 수준.
뭐 심한으로 쏘는데요?
네.
오!
자, 연막샷 또 한 명?
1대1이에요? 아직 소이탄은?
아.
자, 받고 또 풀었구나.
야, 심리전, 심리전.
잘하는데요? 부?
또 풀었니? 반해체도 안 줬어요.
같이 가자!
와. <laughs> 그리고 야!
가지마!
<laughs>
와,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어딜 가!
아이고!
아, 이러면 부만
아이고!
예.
거네요.
슬로우로 돌리면 얘 궁금하니까 스킬이 빠지거나 몸으로 나가야 되거든요.
네. 자, 근데 우트 첫 발부터.
와.
자, 근데 구덩이가, 어? 자, 그리고 황혼으로 일단 바깥쪽 밀어봅니다.
아, 그리고 이 와중에 요동못으로 구덩이가 내려오지 않고 바이퍼가 지금 윈도우에 있는 거 봤어요.
네. 자, 일단 시네드가 데미 장식으로 우트를 날렸고, 하지만 부!
아, 부.
와, 부.
진짜 본인의 아이디처럼 부에 갑자기 나타났어요. 자, 그대로 Team Heretics 11대 7까지 앞서 나갑니다.
다만 풋이 저렇게까지 갈무리한 거를 헤레틱스가 모른다는 거.
이거 뭐야, 또 가요. 또 속공이에요 이번에는.
오, 끔찍해요.
와, 그냥 초토화, 초토화.
야, 완급 조절을 무슨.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면 되겠는데요?
네.
자, 무력화 명령.
야, 이거는 막을 만한데요?
네.
어?
와,
다트?
야, 잠깐.
안 돼요. 하지만 아타캅탄. 자, 위치 바꾼 척.
트릭쇼.
자, 카판.
야.
자, 근데 너무 많습니다.
와.
부.
이러고 돌리자.
돌리자. 백업 먹겠다. 너는 큐렉스나 살려라.
<laughs> 크랙스 나라니요?
이거 연막 안에서 대기할 만한데요?
소리, 소리, 소리. 네. 위치가 확정?
자, 사라도랑 큐렉스가 해줘야 돼요. 사라도랑
아.
부 안 됐어요.
큐렉스가 오!
큐렉스. 우와!
와!
그대로 파티텍입니다. Team Heretics 첫 번째 맵. 푸드스포츠가 선택한 전장 바인드를 먼저 가져갑니다.
스킬 준비 중. 균열.
야, 이거
아,
자,
함정 때문에
함정이랑
그런데 걸렸어요.
그리고 뒷선은 페인트 탄에 못 들어왔어요.
네. 자, 여진으로 일단 위치를 바꿔줍니다. 아, 우틀 눈이 가려졌는데. 자, 예추.
예.
근데 싸워요.
와, 난전.
와, RieNs.
이겨요?
야, RieNs 아니었으면 이것도 진짜 와.
와, 깔끔한 마무리 RieNs.
야.
자, 균열. 아, 뭐. 하지만 시네드 트레이드가 됐습니다.
Spike down B.
이제 벤지피씨도 마켓에서 이동 중이고.
근데 스킬이 많아가지고요 지금.
네.
어?
아니,
아타캅탄.
배제?
와.
이미. 아, 근데 paTiTek.
자, 이 턴에 반해체 돼야 돼요.
자, 일단 한쪽 각은 지워놓고 섬광 넘겨줍니다. 자, 안쪽에 숨어있어요.
자, 이러면 반해체는 되고.
반해제 됐어요. 그리고 안쪽 벤지피시
와, 그냥 해체하겠는데요?
Player standing.
해체됐어요.
아, 됐어요.
와.
해체. 야, 총기는 모두 빼앗았습니다만 라운드는 Team Heretics.
플러스 알파로 저 정보, 이 카메라 정보만 있으면은 상대가 어디로 오고 싶은지 알거든요.
네. 아, 근데
아,
와.
걸렸어요.
로프 반동.
아니, 그리고 피해망상. 와!
와, 벤지피시.
와!
벤지피쉬.
Spike down B.
그리고 와, 시장 체크했어요.
와, 부까지.
브리핑했어요 지금.
자, 지금 아타캅탄.
아, 이거 브리핑 돼가지고.
아,
와.
와!
우트가.
야, 저 아니 저 와중에 카메라로 시장으로 들어온 거를, 왜냐면 그 전에 사이퍼가 함정 셋업을 해놓은 걸 머리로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에요.
네. 미스터 폴론이 그래도 잡았습니다. 자, 설치도 됐고요.
이거 지면 난리 나요.
자,
플래시 드라이브.
푸디스포츠.
성광. 아, 완벽하게.
와, 반응 안 됐어요.
예. 어우. 자, 그런데
근데 또 이거 올라가죠, 그냥.
근데 맞췄어요, 일단.
아! <laughs>
아, 또 한 번 절약왕 팀
야.
야.
헤레틱스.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여진과 함께 네, 미드 쪽.
아, 이러면은 변수가 좀 많이 사라졌네요.
아하, paTiTek.
네. 나름 푸디스포츠가 이번 라운드는 설계가 좋았습니다.
그러게요.
예.
시네드.
오!
아, 앉아 있었어요.
많이 아쉽죠 이거는.
자, 이렇게 피해망상.
RieNs가 자꾸 여기로 몰아세우는 거예요.
네.
너네 뒷걸음질 치면 나한테 당한다.
결국 피해망상을 RieNs가 뺐어요.
와!
오, 미스터 볼로 큐렉스.
지진강타.
지진강타가 바로 사용됩니다.
이거 이러면은 절약왕의 절약왕인가요?
야, 이런 장면들이 <laughs> 이번에 상하이에서 많이 나옵니다.
그래.
시간이 이미 애매해요.
네.
근데 반해체를 허용하면 벤지피씨가 또
자, 큐렉스. 어? 자,
아,
설마.
그래도 아이, 두 명인데.
시간이 칼?
<laughs>
무슨 <laughs> 아타캅탄.
예.
다행히 살아갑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AR 딱 두 자루. 구수 사운드?
아.
야!
와, 이걸 기다렸습니다.
시네드도 약간 낚시를 해봤는데
자, 세 명이 확인.
사냥꾼의 분노 조심해야 됩니다.
와, 화살이랑 페인트탄 타이밍이 파편탄으로 또 벌어주고.
자, 균열.
자, 사냥꾼의 분노!
자, paTiTek 피해망상까지.
30 seconds.
한 명.
사냥꾼의 분노 리에.
와, 근데 이걸 이겨요?
근데 아타캅탄 이걸 파네요.
자, 스파이크 드랍입니다.
아.
자, 뒤쪽에서 미스터 폴론이 스파이크 들고 함께 이동해줬습니다.
야, 이게 데미 장식이 아무도 안 가가지고.
Spike planted.
자, 신경절.
와. <laughs>
자, 혼자 남은 RieNs 그대로 예투제이가 정리하면서 FUT Esports 라운드 하나를 더 가져갑니다.
둘. 피해망상.
와, 사이트 안쪽
와,
와, 대박!
와!
피해망상 대박!
돌아갔어요!
우와!
와, 우트가 그리고 정리 벤지피시까지.
와.
야, 근데 이거는 옵저버 형님이 너무 잘 잡았는데요?
근데 어떻게 이걸 다 예상을 하셨군요.
야. 네.
<laughs>
아니, 스킬로 그쪽을 몰아놓고 카메라 깨러 왔거든요?
와. 네.
오셨어요?
자, 이러면 네, 여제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위치 바꿔주면서 아, 딱
반딧불이. 아, RieNs 화살.
야, 이게 RieNs 커버가 진짜 와.
걸렸어요. 와, 벤지피시.
와, 벤지피쉬!
자, 그런데 시네드도 3kill입니다. 혼자 남았습니다. 빠졌고, 네.
압박하겠네요. 예, 연막 쓰고 사운드 내고.
아. 자, 아직까지 그리고 스킬은 좀 남아 있어요. 왜?
와!
와.
<laughs> 진짜 이거는
억울해라.
궤적 보이자마자 그냥 바로.
그러게요. 굉장히 단단해 보여요. 자, 부선수 합류?
어? 근데 이게 우투가 나가서 이기면 오!
네. 아! 자, 미스터 폴로는 일단 이번에 우트를 먼저 잡았습니다.
이거 카운터 화살 조심해야 돼요.
어?
아, 이걸 졌네요.
아, 이건 크죠.
자, 미스터 폴로니 또 한 명, 부. 자, 벤지피시.
이게 벤지피쉬가 이거 오늘 또 리엔즈랑 근데 돌고 있는 아타캅탄인데 신경돌 때 걸렸어요.
역돌. 우와! 자, 근데 아,
근데 피해망상 대박.
아.
그렇죠. 아타캅탄.
이게 벤지피씨는 양각 안 되게 벽 기대고 있다가 이거 잡아먹으려고
데미지 식!
오.
오!
와, 무빙!
피했어요! 시네드!
가겠는데 시네드?
와, 근데 뒤에 있는 벤지피쉬 잡았어요.
결국에는 스킬로 가고. 뒤에 또 아타캅탄까지.
예, 빼고 봤던 벤지피쉬.
와우.
근데 또 RieNs? 야, 근데 잠깐만, 기억자로 돌면 이거 모르겠는데요?
부 여기서 홀드하고.
와, 대박!
이러면 갇혀요.
와!
야, 부!
야, 이거 스킬을 지원하려다가 결국 갔습니다. 아타캅탄. 자, 스킬.
눈 멀었어요, 눈
아,
아,
멀었어요.
paTiTek. 자, 미스터 폴로 혼자 남았습니다.
균열 들어와도 부가 피해망.
피해망상.
와.
아, 근데 진짜 이런 미니게임 너무 좋네요.
파편탄까지. 와.
카운터 화살.
지진강타.
아, 맞았어요 벤지피씨.
와, 그런데 여제.
네? 맞아요, 이거?
자, 뒤쪽 RieNs 커버.
이걸 막아요?
우트가
사고,
바로 옆에서 우트.
찌르고.
사고, 사고, 사고. 대형 사고.
와, 이거 뭐 지진강타가 본인들의 발목을 잡아버립니다.
와.
근데 미드 작업도 카메라 깨고 나서 했던 게 두 개가 안 됐고 사실
오, 빠르.
와. 야, 여기.
근데 이미 몇 명은 돌았을 수도 있으니까 돌아가지도 못하겠고 그나마 1kill 내고 신경돌도 올리는 게 유일한 방법이에요.
자, 그리고 피해망상 잘 들어가긴 했는데 아,
아, 퇴근.
야.
<laughs> 사이퍼 퇴근.
부가.
파티텍이 그냥 오지마 플래시 드라이브 위에다 던졌거든요.
네. 자, 그리고 함께 다시 한번 연막 안쪽에 부. 아, paTiTek.
와, 안 져요.
야,
와, 부 4kill.
사이드를 강한 척 해놓고 mid 잡아먹으려는 FUT Esports.
봤어요? 자, 페인트탄.
아, 네, 이런 운영을 헤리틱스가 많이 했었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거든요.
자, 기절보. 아, 이렇게.
아,
아타캅탄도 우트를 잡았어요?
시간 잘 버는데요, 아타칸.
어우, 들어가서 설치 일단 할 거고.
자, 안쪽으로. 오?
와, 아니, 와!
와, 부.
아, 근데 여기가 졌네요.
근데 시네드.
카메라에 안 찍히는 각에서 계속 기다리는데.
자, 위치 바꿔줬고요.
야, 이거 균열 턴에 승부가 안 났고요.
스킬.
아니 이거 정리되면 너무 편한데요?
오, 펜트 패시 2대2. 자, 돌아 나오는 소리가.
송구 봤어요?
아,
야,
하지만 시네드의 3kill 그리고 예투제이가 아웃로거든요.
야, 뭔가 밀어준 건데.
네.
와! 이러니까.
잡았어요.
찍어놓고 나서 그냥
파티텍?
아이고, 이게
자, 긁어놓은 거 그대로 paTiTek 가져갔고.
엘보까지.
아, A main 쪽. 그런데 부가 보고 있어요. 자, 정보만 주고 피해받지 않았고.
아, 이러면
아, 우트!
아이고.
우트 그리고 벤지피시 여기 체크하나요?
와, 이걸 잡았어요.
와, 이러면 이걸 이겼어요?
와, 피스톨 라운드를 이겼던 푸드스포츠를.
분위기가 크게 기우는데요?
야, 이거
와, 그러게요. 자, 그리고 바로 앞쪽에 paTiTek 선수 그리고 페이지피시, 아, 옆에서.
벤지피시 왔습니다. 왔습니다.
다음 쿨 때 뭔가 승부를 보는.
자, 이제 매치까지 단 한 라운드 남겨놓은 팀 헤레틱스고요. 자, 사냥꾼의 분노가 바로 데미장식.
와, 개미장식. 예, 오,
에?
아우.
예?
아, 여기에서
이걸 우트의 반응?
야.
와, 너무 아까운 데미장식이 됐어요.
아니 시네드 딴에는 착지하는 위치에다가 미리 던져놨는데.
네.
와,
아.
야, 옆쪽에서 바로 또 커버. 아, 근데 팀 헤레틱스가 진짜 팀 간의 커버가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러면은 쐐기예요, 쐐기.
자, 아우. 네. 아.
근데 이것만으로도 오케이거든요.
네, 밀어냈어요, 다.
그쵸. 사이트를 다 밀어냈고,
와.
자, 파티테.
아, 이게 시네드가 절대 잡히면 안 됐는데.
네.
와, 근데 어떻게 이게 하나도 안 맞나요? 기절 부분만 그나마 성능이 제일 좋네요. 와!
와.
아, 우체.
와! 야, 우트 진짜 맛깔나게 쏘네요.
자, 2명.
파편탄.
자, 예투제이.
예, 팀
아, 리엔즈까지.
와,
헤레틱스가
자, 결국 EMEA의 1시드만이 상하이에서 살아남습니다.
끝나네요.